오늘은 올바른 분리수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항상 분리수거를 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실제로 재활용이 되는 비율은 굉장히 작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좀 귀찮지만 일반 쓰레기로 다 배출을 하지 않고 이렇게 분리수거를 하는 이유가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재활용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분리수거를 해야 하는지 제가 공부를 한 내용을 바탕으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떤 소재를 분리수거를 하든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기본적인 원칙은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깨끗한 상태로 배출하기, 두 번째는 맞는 수거함에 배출하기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원칙을 적용을 해보면서 어, 소재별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플라스틱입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플라스틱 소재는 대표적으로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걸 우리가 다 기억을 할 필요는 없고 분리배출 마크가 찍혀 있으면 아, 재활용이 가능한 플라스틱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플라스틱은 말씀드렸던 세부 분류랑 상관없이 한 곳에 배출을 하게 되어 있고요. 투명 pet병 수거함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투명 pet병과 다른 분리배출 마크가 있는 플라스틱만 구분해서 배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투명 pet병만 따로 모으냐? 재활용 플라스틱을 만들 때 서로 다른 소재를 혼합해서 활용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같은 소재끼리, 특히 이 투명 pet병만 모아서 재활용을 했을 때 굉장히 고품질의 플라스틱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해요. 투명 pet병도 좀 더 잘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환경부에서 이 투명 pet병을 분리 배출하는 시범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한 제품 안에 여러 가지 플라스틱과 또 다른 소재가 같이 섞여서 쓰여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는 좀 해체 작업을 해줄 필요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케이스는 이런 음료병이에요. 보시면 병은 투명 pet병으로 되어 있고 라벨은 비닐, 그리고 뚜껑 부분은 다른 소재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병은 투명 pet병 수거함에, 뚜껑은 그냥 플라스틱 수거함에, 그리고 라벨은 비닐 수거함에 넣어줘야 하는 거죠. 사실 예전에 비하면 요즘은 라벨을 접착하지 않고 이렇게 절취를 해서 뜯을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라벨 제거는 좀 한결 쉬워진 것 같아요. 근데 이 뚜껑의 연결부는 아직도 좀 제거하기가 너무 어렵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쉽게 또 깔끔하게 분리수거를 할 수 있도록 제거가 쉬운 형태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유리는 분리배출 마크가 없더라도 대부분의 유리병이나 유리용기가 색상이나 크기에 상관없이 모두 분리수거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만 어떤 걸 유리 수거함에 넣으면 안 되는지 이 예외 항목들만 좀 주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유리 같은 경우에는 색상별로 분리를 하고 얘네를 녹인 다음에 다시 모양을 만드는 그런 방식으로 재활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유리보다 녹는 점이 훨씬 높은 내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유리 수거함에 분리수거를 하시면 안 되고요. 또 어떤 종류든 깨진 유리라면 이 작은 파편들을 색상별로 분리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재활용이 될 가능성도 되게 낮다고 해요. 그리고 수거나 분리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 깨진 유리 때문에 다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신문지나 비닐 같은 걸로 꽁꽁 싸서 일반 쓰레기로 배출을 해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유리병을 분리수거할 때에도 뚜껑이나 라벨지 같은 경우에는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딱 붙어있는 라벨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일일이 다 제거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배출을 하지만 절취해서 뜯기 쉬운 라벨 같은 경우에는 꼭 제거를 하고 분리수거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근데 유리 같은 경우에는 분리수거를 하는 것 말고도 재활용을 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이 있어요. 먼저 화장품 용기들. 화장품 유리 용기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재활용률이 굉장히 낮다고 해요. 근데 이 화장품 유리 용기들을 해당 화장품 브랜드로 가져다 주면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만약 한 브랜드의 화장품을 좀 꾸준히 많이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방법이 가능한지 한번 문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공병 환급 제도라는 것도 있어요. 라벨이나 병목에 요런 표시가 있는 것들은 주변에 있는 소매점, 예를 들어서 마트나 편의점 같은 곳으로 가져다 주면 여기에 적혀있는 금액만큼을 돌려주는 그런 제도인데요. 이렇게 반환된 병들은 녹여서 다시 모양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모양 그대로 세척을 해서 재활용이 되기 때문에 재활용 비용이 훨씬 낮다고 해요. 종이류에는 코팅이 되지 않은 종이들, 예를 들면 택배 상자 같은 골판지류, 신문지, 그리고 공책 같은 것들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영수증이나 겉부분이 코팅된 광고지, 사진, 금박지, 은박지 이런 것들은 재활용 대상이 아니고요. 공책이나 수첩을 버리실 때에는 스프링이나 코팅된 겉 표지 같은 것들은 제거를 하고 종이 부분만 남겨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택배 박스에 붙어있는 운송장이나 테이프 같은 것들도 당연히 깨끗하게 제거를 하고 버려주셔야 하고요. 방금 말씀드린 종이랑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게 바로 종이팩류예요. 종이팩은 보통 액체를 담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들, 예를 들면 우유팩, 두유팩, 그리고 종이컵 같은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 종이팩을 그냥 종이 수거함에 같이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만 사실 이 두 가지는 분리배출 기호도 다르고요. 그리고 재활용이 되는 영역도 달라요. 종이는 다시 종이류로 재활용이 되고요. 이 종이팩류 같은 경우에는 휴지 같은 걸 만드는데 재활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종이팩 수거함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이 두 가지를 분리해서 배출을 해주셔야 하고요. 만약에 종이팩 수거함이 따로 없다면 이 종이팩이 쉽게 구분이 될 수 있도록 끈으로 묶거나 아니면 투명한 비닐봉지에 넣어서 종이 수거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종이팩류는 모아서 주민센터에 가져다 주면 휴지랑 교환을 해준다고 해요. 이 부분은 지자체별로 운영 내용이 조금 다를 수가 있으니까 확인하고 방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캔 수거함에는 요런 분리배출 마크가 있는 캔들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가스캔 같은 경우에는 안에 있는 가스가 팽창하면서 폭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구멍을 하나 뚫어서 배출을 해주시는 게 안전하다고 하고요. 이 캔류와 비슷한 듯 다른 게 바로 고철류인데요. 캔류라고 분리배출 마크가 찍히진 않았지만 철로 된 물건들, 예를 들면 공구류나 나사, 못, 그리고 스테인리스 식기류 같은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이 고철류 수거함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곳이라면 거기에 버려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종이팩처럼 비닐에 싸서 캔 수거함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비닐 같은 경우에는 재활용이 가능한데도 일반 쓰레기로 배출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분리배출 마크와 상관없이, 그리고 색상도 상관없이 모두 이렇게 투명한 봉지 안에 넣어서 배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스티로폼 수거함에는 어, 완충제, 포장재, 그리고 식품 용기 같은 것들로 쓰인 이런 스티로폼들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흰색 스티로폼은 고민 없이 분리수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색깔이 있는 유색 스티로폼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의 수거물을 재활용하는 업체에 따라서 재활용이 될 수도 혹은 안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색 스티로폼은 아파트나 지자체에 나와 있는 지침대로 분리수거 혹은 일반 쓰레기 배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티로폼 분리하실 때에는 특히 이 포장 박스 같은 경우에 테이프나 운송장을 좀 잘 제거해 주시면 좋고요. 컵라면 같은 식품 용기에는 건더기가 남아있지 않게 속을 비워내고 물로 한번 헹궈서 버려주시면 기름이 조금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분리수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저도 헷갈리는 부분도 많고 또 잘 몰랐던 부분도 많았어서 환경부 블로그나 아니면 지자체 페이지 같은 것들도 많이 참고를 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좀 잘못 설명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시고요. 혹시 생활 속에서 많이 헷갈리고 좀 궁금했던 그런 주제들이 있으면은 그런 것도 알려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집 꾸미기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